사도행전 21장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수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로 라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타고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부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하로 향해 하여 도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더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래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더라. 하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 때 그들이 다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지구로 돌아가니라. 두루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로 돌레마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샤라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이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쪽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실 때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띠 임자를 덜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다 하고 그쳤노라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가이사란 에의몇 제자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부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무난하고 하나님이 자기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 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 일을 행하지 말고 또 간습을 지키지 말라 한 다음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요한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라. 서원한 내네 사랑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름 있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오상의 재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제하는 일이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의 여 제자들 때까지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음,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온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에게 전에 예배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성이 온소동하여 백성을 달려 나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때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청부장에게 들리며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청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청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세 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모르니 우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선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때에 이를 때 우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이 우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가밀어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때 할 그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내가 헬라 말을 아느냐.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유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국인이 아니, 아니냐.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비 아닌 길리기야 다소시의 시민이니 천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아니, 천부장이 허락하건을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부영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하는 변명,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 조용한지라. 예를 들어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낳고 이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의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받게 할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오게 넘겼노니 이에 대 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이라 인또 내가 그들에게서 담에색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게 하려고 하니, 가는 중담회 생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오정쯤 되어 후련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비침며 내가 땅에 엎드려서 들으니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우라 사우라 내가 나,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니 이르시되 나는 내가 박해하는 나스레 예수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사람, 있는 사람들이 이 빛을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담의 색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면볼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담의 색에 들려 갔노라. 들어갔노라. 율법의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는 이가 네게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우라 다시 보거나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것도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내게 대하여 어, 네가 아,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테반이 피를 흘릴 때 내가 곁에서 찬성하고 그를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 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던지 벗어 던지고. 벗어던지고, 그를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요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대. 가족 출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도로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저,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니 하니. 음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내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그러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니 신문하려던 사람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미, 로마 시민인 줄 알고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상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발을 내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아멘.